어?
왜?
저분 그분이잖아.
누구?
저 박영진 씨. 어?
왜?
저분 그분이잖아.
누구?
저 박영진 씨. 그 모든 으, 음악에다가 드럼 치시는 분.
아, 그분이야?
아, 나 저분이랑 해보고 싶다. 박영진 씨랑. 모시고 싶다. 분 기억나요? 최보은 씨?
어디?
이름이 되게 익숙하신데, 최보은 씨?
너가 좋아하시는 분 여기 있는데.
어? 분 기억나요? 최보은 씨?
어디?
이름이 되게
아, 잘 봤습니다.
무대 잘 봤어요, 그때.
아, 저 보셨나요?
너무
아. 아, 잠도 못 자겠네.
No idea. You're gonna fall in love right now, dude.
Sam Henshaw?
This is my favorite singer.
우리 팀 안 되겠죠?
모르지. 나 이거 어떻게 진행되는지 난 감도 안 잡혀.
저 의자는 뭘까요?
네, 근데 진짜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다. 어떻게 하는 걸까?
난 영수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.
그건 나도 궁금하다.
와, 분위기 좋네요. 조원상 씨. 예. 네, 바로 조원상 팀입니다. 이 팀의 frontman은 프로듀서 오디오가 좋았던 베이시스트 조원상, 그리고 조원상 씨가 선택한 멤버들이죠. 슈퍼밴드 공식 열아홉 살 기타 천재 삼 인방.
하현상 팀입니다. 만만치가 않죠. 이 팀의 frontman은 어떤 곡이든 자신만의 색깔로 만들어버리는, 그리고 하현상 씨가 뽑은 흔들린 연주로 혼을 쏙 빼놓는 천재 바이올린 신예찬 씨.
한 팀은 기타 셋의 베이스, 한 팀은 첼로에 바이올린에 보컬.
노래네요. 네.
운명의 장난.
플레이 곡으로 맞대결을 펼치게 됐는데요.
아, 사인조 하겠습니다.
사인조.
기타에 김영소, 이강호, 임형빈.
웃는 거 봐.
기타 다 돌아갔어.
그리고 지금 이 기타를 다 터.
한번 믿고 맡겨주십시오.
그럼요. 자, 우리 세 분 보시겠습니다.
제가 좀 사람들한테 미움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마지막 조는 저 때문에 기타가 없더라고요.
아, 저 배지 한번 봐도 돼요?
너, 너희 가실래? <laughs> 저희 아이들이에요. <laughs> 아, 아 이렇게 서봐. 아유 이뻐라. 네. 아유 죄송합니다. 이 정신머리를 어떻게 해. 아이고. 그러니까 이거 나랑 친해지자. 형 외로워. 어 형은 좋지. 형은 이미 너희가 너무 좋은걸. Adventure of the Lifetime은 어때? 옥타브 올려서 치면?
올리면
어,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.
자, 일단 내려와봐 우선. 이건 좀 집중해서 한번 해보자. 뭐가 나올 것 같으니까. 따다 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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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들어갈 거야.
콜드플레이의 Adventure of a Lifetime 이라는 노래를 과연 어떻게 소화할지 시작해주세요. 연주 무대입니다.
가자!
아!
이 셋을 왜 데리고 갔나를 너무 쉽게 이해할 수 있었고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세 사람 거기서 뒷부분에 하이피치로 막 생각을 했었어요.
음.
저는 어떻게든 한번 저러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. 하지만 특히 저는 베이스 솔로가 나왔을 때 아, 아차 너무 멋있었거든요. 아, 잘 감상했습니다.
저분들의 상대가 되는 사람은 팀은 불쌍하겠다.
불쌍하게
불쌍하게 돼버렸어요. <laughs>
신예찬님.
네.
멍하니 있어.
카포라고 해서 잡아서 키를 올리는 거예요.
아, 전체를?
네.
아.
아니면 진짜 그냥 루프적인 것.
아, 맞다.
해도.
제가 루프를 사용할 사용할
나도 할 줄 알아, 루프.
저도 전자
저장시켜놔서 계속 틀어놓고 틀어놓고
틀어놓 틀어놓을
그 위에다
쌓는 거.
예,
계속 쌓는 거.
그, 나 그거 소리 좀 들을 수 있어? 그 루프 소리?
어떤 거요? 아, 루프요? 네. 근데 피아노 악보 악보 받아야 있을 거고 바로 있지 않을까요?
딸 것 같아. 컴퓨터가 있어? 네, 컴퓨터 혹시 악보 바, 받을 수 있어요?
팔다리 왜 그래?
저 활 진짜 저 공연 한 번 할 때마다 활 하나씩 없애요. 형님 왜 이렇게 잘 닦으시네요. 저는 악기 안 닦은 지 지금 한 일 년 다 돼요. 진짜예요. 보실래요?
그러니까
굳었어요.
감흥이 일어나는.
예. 형님 정확하게 그럼 지금 악보 보여드릴게요. 저 형님 그 악보상에서 지금 어떤 음정 어떤 음정 하신다는 소리예요 지금?
아니, 내가 몰라서 그래.
베이스 라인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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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그 베이스 라인 잡으신 거 음정 하나씩 좀 알려주세요. 그럼 여기서 형님이랑 저랑 음정을 나눠서
음.
한 번 더 해볼까요? 형님? 형, 형님은요? 형님이 그 형님 형님이 제가 봤을 때는 형님이 먼저 들어가실 거죠. 형님이 낮은 거 두 개 가져가시고 제가 높은 거 두 개 가져가. 꼼꼼하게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이렇게 하면 어떨까 많이 말씀해 주셔서 그 반영해가지고 더 이렇게 잘 이끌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기분 좋구만.
재밌,
재밌어요.
괜찮다.
어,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
네, 그게 근데 그게
아, 근데 지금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이 줄 들어가는 거.
괜찮은 것 같아. 우리 다시
뻥뻥뻥뻥뻥. 어, 현악기와 루프 스테이션이 합쳐진 멋있는 저희의 퍼포먼스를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화이팅!
연주를 하게 됐는데요.
됐어. 악기로도 노래를 부를 수 있다고.
Roman cavalry choirs are singing, my missionaries in
잘 봤습니다. 예.
야, 이거 모르겠다.
인상적인 퍼포먼스였어요.
저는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저는 근데
Doing a lot with the the little bit of tech.
어.
가능동 밴드를 보러 오는 게 가장 이렇게 기대가 됐었어요.
아,
네.
었고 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연주였는데 세 분이서 다 같이 <laughs> 즐기는 듯한 모습. 그렇지만 바쁜 만큼 너무 많은 역할을 해주셨.
너무 잘해가지고 나 진짜 너무 너무 잘했어 진짜.
진짜 너무 멋있어.
하현상님 팀 곡을 저희가 너무 감명 깊게 들어서 와, 이거는 우리가 질 수도 있겠다, 이렇게 잘했는데 우리 너무 마음 놓고 있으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했죠.
그래도 너무 재밌었어요, 저는.
승자를 발표합니다. 결과 발표합니다. 조원상 팀 축하합니다. 예. 조원상 팀 축하합니다. 예.
맞아.
조원상 팀 축하합니다. 예.
맞아.
아, 모두 조원상 팀을 투표해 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아우, 잘했어요. 잘했어요, 잘했어.
너무 마음이 아팠어.